안녕하세요. 명지쌤입니다. 오늘은 라인 바꾸기 챌린지 13일차 얼굴 라인 바꾸는 루틴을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이완을 살짝 할 거기 때문에 폼 롤러나 여러 가지 SMP 도구 준비해 주시고요. 우리 천천히 목 근육을 먼저 풀어보도록 할게요. SMP 도구 대신 폼 롤러가 있으신 분들은 머리카락 경계선에 두어주시고 웨이브 베개 있으신 분들은 저와 같이 베개를 눕혀서 베개 윗날이 머리카락 경계선, 베개 아랫날이 어깨 라인에 걸쳐질 수 있도록 놓아주시고요. 그대로 턱이 하늘로 들리지 않게끔 살짝 나의 몸쪽으로 당겨주시고 그대로 호흡을 해주세요. 천천히 마시고 내쉬고 코로 들이마시고 입으로 내쉬고 호흡만으로도 머리 무게가 실리면서 목 근육이 꾹 눌리는 느낌 드실 거고요. 천천히 좌우로 움직여 볼게요. 내가 움직일 수 있는 범위까지만 움직여 주시면 되고요. 무리해서 가진 않을 거예요. 잘 안 움직여지는 구간은 호흡과 함께 마시고 내쉼과 동시에 고개를 더 움직여서 가동 범위가 나오게끔 해주시고 중간에 턱이 너무 들리지 않게끔 해주세요. 베개가 왼쪽이 높고 오른쪽이 좀 더 낮게끔 기울여 주시고 그대로 고개를 오른쪽으로만 돌려주세요. 그러면 더 깊숙한 구간까지도 이완이 될 수 있겠죠. 숨 참지 마시고 호흡하면서 너무 아파요 하시는 분들은 베개 위에 수건을 살짝 깔아주시고요. 이번에는 베개가 왼쪽으로 기울여질 수 있도록 왼쪽이 아래, 오른쪽이 약간 위에 가게끔 기울여 주시고 고개는 왼쪽으로만 돌렸다가 제자리로 돌아와 주시고 좋아요. 천천히 돌아오셔서 베개 다시 균형 있게끔 맞춰주시고 아래로 2cm 정도 내려볼게요. 자, 이 상태에서도 오른쪽이 내려가 있게끔 베개를 기울여 주시고요. 고개를 천천히 오른쪽으로 돌리면서 풀어주세요. 자, 이번에는 베개를 왼쪽으로 기울여 주시고 왼쪽으로도 30초 동안 움직여 볼게요. 좋아요. 천천히 베개를 내려놓아 주시고 일어나 볼게요. 자, 우리 이렇게 목 근육을 일단 풀어보았고 목 스트레칭을 하면서 목의 앞뒤 힘을 모두 다 길러보도록 할 거예요. 자, 우리 뒤통수에 깍지를 끼워주시고요. 턱끝을 살짝 당겨서 정수리 길어진 상태 그대로 고개를 약간 숙여주세요. 팔꿈치 오므려 주시고, 자, 이 상태에서 천천히 뒤통수로 손바닥을 민다라는 느낌을 줘볼까요? 뒤통수로 손바닥을 미는데 손바닥도 뒤통수를 밀면서 서로 힘을 써주세요. 이때 턱은 들리지 않게끔 당긴 상태를 유지해서 마치 나한테 턱살이 생긴 듯한 느낌이 들도록 5, 4, 3, 2, 1 힘만 빼주시고, 자, 이번에는 천천히 뒤통수가 손바닥에서 띄어지려고 그래요. 그래서 턱을 더 당기듯이 몸쪽으로 굽혀내면서 고개가 더 숙여질 수 있도록 정수리는 쭉 더 길어지고요. 5, 4, 3, 2, 1 힘 살짝 빼고 다시 손바닥 뒤통수에 대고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뒤통수랑 손바닥 서로 서로 밀어내요. 정수리가 길어진다.
5, 4, 3, 2, 1. 힘 천천히 빼고 이번엔 뒤통수가 손바닥에서 띄어진다. 목을 더 굽혀낸다. 이때 고개를 그냥 숙이기만 하시면 안 되고요. 목을 굽힌다 라는 느낌이 있으셔야 돼요. 5, 4, 3, 2, 1. 한 번 더 갈게요. 마시고 내쉬면서 뒤통수로 손바닥을 밀어주세요. 5, 4, 3, 2, 1. 천천히 뛰어볼게요. 5, 4, 3, 2, 1. 오케이. 턱끝 당긴 상태 유지하면서 천천히 시선 정면 후 호흡하시고.
자, 목의 앞 뒤가 좀 뻐근하시죠? 이제 우리 승모근 스트레칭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손 골반 옆에 둬주시고 날개뼈 살짝 뒤로 끌어내려주세요. 그 상태로 천천히 손을 위로 쭉 뻗어주시는데 날개뼈가 솟으면서 이렇게 승모근이 솟지 않도록 날개뼈 잡고 양쪽 손끝을 잡아당기듯이 뻗어주시고 그대로 마시고 내쉬면서 왼쪽 오른쪽 손끝 잡아당겨주세요.
3, 2, 1. 천천히 내리고 마시고 내쉬면서 손끝 쭉 길어져요. 왼쪽 오른쪽 뻗어내고 좋아요. 마시고 내쉬면서 쭉 5, 4, 3, 2, 1 내리고 다시 마셨다가 내쉬면서 날개뼈 하강 양손 뻗어낼게요. 왼쪽 오른쪽 쭉 뻗어내고 숨 크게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3, 2, 1 내리고 다시 갈 거예요. 마시고 내쉬면서 날개뼈 하강 쭉.
자, 우리 이렇게 왼쪽 오른쪽 줄다리기 하고 있는 상태에서 목을 한번 돌려보도록 할게요. 턱끝을 당기고 고개를 오른쪽 회전,
그대로 최대한 오른쪽 귀를 어깨 뒤로 넘기면서 기울였다가 턱끝을 천장 쪽으로 쭉. 자, 이때 손끝 계속 잡아당기고 계셔야 돼요. 옆으로 기울였다가 다시 턱끝을 당기면서 돌아오고 두 번 더.
당기면서 가셨다가
돌아오고 한 번 더. 왼쪽 오른쪽 손끝 길어져요.
몸이 앞뒤로 움직이지 않게 목만 돌려내세요.
돌아와서 내려놓고 휴식. 잘하셨어요. 자, 우리 한 번 더 갈 텐데 중간에 입을 아 하고 벌리지 않도록 주의하면서 가볼게요. 마시고 내쉬면서 날개뼈 하강, 왼쪽 오른쪽 손끝 길어지고 쭉 잡아당겨주세요. 줄다리기. 그대로 이번에는 턱끝 당기고 왼쪽 먼저
기울이고 턱끝 쭉 드러내고
하나,
최대한 턱끝으로 큰 원을 그린다 라는 느낌으로
둘, 셋. 오케이. 내려내고. 자, 우리 다시 한번 가볼게요. 숨 크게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왼쪽 오른쪽 팔 길어져요. 날개뼈 살짝 내린 상태, 팔 쭉 뻗어서 손이 조금 더 뒤로 간다 생각하면서 가슴 근육 늘리고 그대로 오른쪽부터 돌려볼게요. 턱 끝 당기고
오른쪽 먼저 입 열지 않게끔
하나, 둘, 양손 당기고 셋, 왼쪽으로 다시 세 바퀴.
입 열지 않아요.
하나,
왼쪽 오른쪽 쭉 당기고
둘,
마지막
셋, 돌아오셔서 고개 들고 천천히 내리고. 자, 지금은 이제 좀 전체적으로 풀어봤고 우리 한쪽 방향씩 더 스트레칭을 시켜보도록 할게요. 다시 숨 크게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날개뼈 하강, 천천히 팔 쭉 들어 올려서 왼쪽 오른쪽 길어져요. 그 상태에서 우리 고개를
오른쪽으로 돌리고 귀를 어깨 뒤로 넘긴다 라는 느낌으로 살짝 기울여 주세요. 그 상태에서 왼쪽 손끝 쭉 더 뽑듯이 길어지고요. 고개는 오른쪽으로 좀 더 기울일게요. 숨 크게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왼쪽 더 잡아당기고 오른쪽 더 넘기고 자, 여기서 마시고 내쉬면서 왼쪽 오른쪽 멀어지는데 왼쪽 손이 좀 더 뒤로 간다. 3, 2, 1 내리고 내리고 고개 돌아오고. 자, 반대쪽 해볼게요. 마시고 내쉬면서 왼쪽 오른쪽 팔 길어지고 그대로 손이 살짝 뒤로 간다. 고개는 왼쪽으로 돌려서 왼쪽 귀가 왼쪽 어깨 뒤로 넘어간다 라는 느낌으로 기울이고, 자, 마시는 숨에 오른손 길어지고요. 내쉬는 숨에 왼쪽으로 더 목을 기울여 주세요. 마시고 내쉬고, 마시는 숨에 오른쪽 손 길어지고 내쉬는 숨에 왼쪽 귀를 어깨 뒤로 넘기고 천천히 내려오시고. 자, 한 번씩 더 가보도록 할게요. 마시고 내쉬면서 날개뼈 하강, 손가락 쭉 들어 올려서 수평하게 만들고요. 고개 오른쪽으로 돌리고 오른쪽 귀를 어깨 뒤로 넘기고 마시고 내쉬면서 왼쪽 손끝 오른쪽 목 서로 길어져요. 자, 이제 여기서 왼쪽 손가락 끝을 길게 뽑으면서 작은 원을 이쁘게 그려볼게요. 10바퀴 하나, 둘, 셋. 목은 오른쪽으로 계속 기울인 상태. 다섯, 여섯, 손 살짝 더 뒤로 가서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팔 내리지 마시고 바로 고개를 왼쪽으로 돌리셔서 왼쪽 귀를 어깨 뒤로 넘기면서 그대로 오른손 길어지고 마시고 내쉬면서 손가락 더 길어지면서 10바퀴 하나, 둘, 손가락 더 뽑으세요. 셋, 넷, 고개 더 기울이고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내리고 휴식할게요.
자, 이번에는 우리 목 옆에 있는 근육인 흉쇄유돌근을 쪼물쪼물 주물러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고개를 왼쪽으로 돌려주시고 살짝 기울여 볼게요. 그러면 우리 말랑말랑한 근육 하나가 길게 만져지실 거예요. 요 근육을 꼬집듯이 쪼물쪼물 주물러 주시고, 우리 어제 흉골 앞쪽 근육을 뜯었던 것처럼 잡고 약간 내 몸에서 뜯어낸다 라는 느낌으로 동작을 해주셔도 돼요. 우리 요 흉쇄 유돌근은 쇄골에 붙어서 귀 뒷부분까지 연결되어 있는 아이라서요. 우리 턱과 가까운 귀와 턱이 연결되어 있는 구간까지 쭉 올라가면서 만져주세요. 그래서 귀와 턱이 가까워질수록 잘 안 만져지실 거고 굉장히 두껍고 딱딱한 느낌 드실 거예요. 그래서 최대한 말랑한 부분부터 먼저 쪼물쪼물 움직여 볼게요. 잘 모르겠다 하시면 좀 더 크게 집어서 뜯는다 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흉쇄 유돌근이 만져지실 거예요. 너무 얇게 잡으면 내 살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좋아요. 자, 이번에는 고개를 오른쪽으로 돌려서 바닥을 향해 숙여주시고, 그러면 말랑말랑한 아이들이 만져지실 텐데 겉에 있는 아이들만 잡아 뜯으시면 안 되고 깊숙이 크게 만져서 내 몸에서 뜯어내듯이, 혹은 그냥 이렇게 주물주물 하셔도 상관없어요. 우리 귀와 턱이 연결되어 있는 구간까지도 타고 올라가면서 잡아 뜯는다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이 구간은 잡히지 않을 수도 있어요. 너무 딱딱해서. 근데 최대한 만져낸다라는 느낌으로. 좋아요. 천천히 고개 들어주시고. 자, 우리 그대로 등 뒤로 깍지를 끼면서 어깨를 내리고 목을 쭉 펴는 동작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팔 골반 옆에 둬주시고요. 날개뼈를 뒤로 아래로 끌어내려주세요. 그 상태로 천천히 이 날개뼈가 다시 뜨지 않게끔 유의하시면서 팔을 뒤로 가져가셔서 왼쪽 오른쪽 깍지를 끼시고 왼쪽 어깨를 엉덩이 쪽으로 끌어내리면서 쭉 팔을 펴주시고, 이번엔 오른쪽 어깨가 엉덩이 쪽으로 내려간다 생각하면서 꽉 펴주시고, 그래서 양쪽 팔이 쭉 펴진다라는 느낌이 드셔야 되는데 이때 허리나 가슴이 앞으로 과하게 쏠리지 않아요. 자, 그대로 마시고 내쉬면서 정수리는 길게 위로 뽑아주시고, 그래서 나의 척추가 위아래로 당겨진다. 자, 우리 그 상태에서 턱을 살짝 들어볼게요. 입은 벌리시면 안 되고요. 턱을 쭉 천장 위쪽으로 끌어올려주시고 마시고 내쉬면서 손깍지 쭉 끌어내리고 턱은 천장으로 쭉 보내주세요. 3, 2, 1. 천천히 돌아오셔서 깍지 조심히 풀어주시고. 좋아요. 뒷모습으로 보여드릴게요. 날개뼈 뒤로 아래로 그대로 왼쪽 오른쪽 팔 천천히 넘겨서 깍지를 먼저 끼워주시고 왼쪽 어깨가 엉덩이로 내려간다. 오른쪽 어깨가 엉덩이로 내려간다. 양쪽 팔을 쭉 더 끌어내리면서 편다. 근데 우리 척추는 정수리로 길게 올라간다. 자, 여기까지 등에 힘 다 주셨죠? 그 상태에서 마시고 내쉬면서 손은 더 끌어내리면서 턱은 천장.
입 벌리시면 안 되고 마시고 내쉬면서 턱끝 쭉 뽑아내고 마시고 내쉬면서 턱끝이 천장으로 쭉 뽑아진다. 그대로 턱끝을 오른쪽으로 기울여서 고개를 오른쪽으로 쭉 기울이시고 왼쪽 어깨가 엉덩이 쪽으로 쭉 내려간다. 3, 2, 1. 다시 턱끝 천장 마시고 내쉬면서 고개가 왼쪽으로 기울이고 목도 왼쪽으로 기울여서 마시고 내쉬면서 오른쪽 팔 왼쪽 어깨 쭉 잡아당기세요. 3, 2, 1. 오케이. 돌아오셔서 호흡하시고.
자, 우리 올바르게 목에 힘을 기르기 위해서 누워서 트레이닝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그대로 머리 뒤통수에 깍지, 턱끝을 당기면서 정수리 길어져요. 손으로 뒤통수를 밀어서 고개가 좀 더 올라오게끔 해주시고, 자, 우리 여기서 이제 천천히 손을 놓아볼 거예요. 근데 목이 뚝 떨어지지 않게끔 버티면서 손 천천히 힘 빼볼게요. 완전히 놓진 않으셔도 되고 그냥 힘 뺀다. 자, 이때 턱끝을 계속 목젖을 향해 당기면서 목 앞쪽에 힘을 끝까지 유지해 주시고 5, 4, 3, 2, 1 천천히 뒤통수를 다시 받쳐요. 그대로 내려가요. 다시 갈게요. 턱끝을 당기고 정수리 길어지고요. 그대로 손으로 살짝 내 뒤통수를 밀어서 고개가 올라왔고, 자, 여기서 천천히 턱끝을 더 당기면서 손을 놓아보도록 할게요. 버텨주세요. 3, 2, 1 천천히 내려가고, 자, 다시 가볼게요. 턱끝 당기고 정수리 길어져요. 그대로 천천히 목을 굽히면서 올라오시고 뒤통수 살짝 밀어서 조금 더 올라올게요. 천천히 손 놓아보세요. 턱끝 계속 당기고 있는 상태. 5, 4, 3, 2, 1 천천히 끝까지 내려가고, 자, 이번엔 흉쇄 유돌근으로 버텨볼게요. 깍지는 유지해주시고 고개를 오른쪽으로 돌려주세요.
좋아요. 그 상태로 손으로 나의 머리를 살짝 들어주시고 천천히 역시나 놓아볼게요. 그래서 나의 흉쇄 유돌근을 쓴 상태에서 버틸 거예요. 5, 4, 3, 2, 1 천천히 내려가 주시고 후 호흡하고 다시 그대로 손으로 살짝 내 머리를 들어서 손으로 살짝 내 머리를 띄워주시고 천천히 놓아볼게요. 시작! 5, 4, 3, 2, 1 후. 다시 한번 그대로 손으로 머리를 띄우고 시작!
5, 4, 3, 2, 1. 후. 이번에는 고개를 왼쪽으로 돌려주시고 천천히 손으로 머리를 띄워서 버텨주세요. 3, 2, 1. 후, 호흡하고 목이 애매하게 돌려지면 안 되고 완전히 왼쪽을 볼 수 있도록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대로 손으로 내 머리를 살짝 들어주시고 준비 시작! 고개를 좀 더 왼쪽으로 3, 2, 1. 후, 호흡하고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고개를 들어서 버텨볼게요. 마지막 시작! 내려오시고 자, 우리 천천히 앉아주셔서 T-move 한번 해볼게요. 웨이브 베개를 세로로 놓고 등뼈에 대고 누워주세요. 자, 우리 SMP 도구가 없으시다면 폼 롤러를 이용해서 중심 잘 잡고 해주시면 되고요. 우리 척추뼈를 하나하나 한마디 한마디 이완을 해서 등 근육을 편안하게 풀어볼게요. 자, 뒤통수 깍지, 다리 골반 넓이, 턱끝 당기고 정수리 길어지고 등으로 베개를 민다라는 느낌으로 몸을 말아주세요. 그대로 발바닥 밀어서 엉덩이 up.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20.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30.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40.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50. 휴식할게요. 다시 두 번째 세트 턱끝 당기고 등 밀어내고 엉덩이 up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20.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30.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40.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50. 자, 마지막 턱끝 당기고 등 밀어내고 엉덩이 up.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20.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30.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40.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50. 오케이, 휴식. 천천히 옆으로 돌아서 우리 SMP 1번 동작 가볼게요.
자, 우리 오늘도 역시나 마무리는 SMP 1번 동작으로 해보도록 할게요. 우리 딱 세 번만 해볼 테니까 열심히 따라와 주시고 허벅지 터치, 엉덩이 뒤로 빼면서 앉아주시고 가슴 활짝, 팔을 크게 돌려서 어깨 날개뼈 잡아놓고 손깍지 쭉 그대로 마시고 내쉬면서 어깨는 엉덩이 쪽으로 끌어내리고 턱끝 살짝 들어서 입은 벌리지 않아 볼게요. 고개는 너무 천장 쪽으로 들지 마시고 그냥 턱만 살짝 든다 라는 느낌만 주셔도 돼요. 5, 4, 3, 2, 1 밀어내면서 올라오시고 깍지는 천천히 풀어주시고요. 자, 다시 손허벅지 터치, 엉덩이 안고 가슴 활짝 세워서 팔 크게 돌려서 등 뒤로 깍지, 날개뼈는 잡아놓고요. 어깨 쭉 끌어내려주세요. 마시고 내쉬면서 귀랑 어깨 멀어지고 올라올게요. 자, 우리 마지막 화이팅! 엉덩이 뒤로 빼고 안고 가슴 활짝 크게 돌려서 등 뒤로 깍지, 어깨 한 바퀴 돌려서 쭉 끌어내려주시고 코로 마시고 입으로 내쉬면서 귀랑 어깨 멀어져요.
발바닥 밀어내면서 천천히 올라오시고 팔도 천천히 풀어볼게요. 자, 우리 이렇게 해서 얼굴 라인 바꾸는 루틴도 같이 해보았는데요. 자, 우리 이렇게 해서 13일차도 끝이 났습니다. 우리 내일은 드디어 마지막 14일차 전신 루틴을 준비했으니까요. 마지막까지 열심히 따라와 주세요. 그럼 우리는 내일 뵐게요.